이 사건은 울산에서 있었던 어린아이 개물림 사고이다. 당시 초등생이었던 아이는 봉합수술을 할 정도로 크게 다쳤고 이후 후유증도 불가피해 보일 정도로 큰 사건을 겪게 되었다. 해당 영상이 게재되자마자 비판 여론을 받은 것은 지나가던 한 여성이었다. 여성이 비판을 받은 이유는 아이가 맹견에게 공격을 받고 있는데 이를 보고도 지나쳐 갔기 때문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 택배 기사님께서 이미 축 처진 아이를 구하기 위해 맹견에게 위협을 가했고 아이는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부지하게 되었다. 하지만 견주에 대한 비판이 아닌 오히려 지나가던 여성의 비판만 난무하게 되고 네티즌들은 서로의 주장을 펼치며 말다툼을 벌이기도 했다. 여성의 대처 방법이 아쉽기는 하지만 성인 남성도 막기 힘든 맹견의 공격을 여성 한 명이서 막는 게 가능할까? 아니면 그분의 명언처럼 칼 든 상대를 남자는 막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남자가 다가가서 맹견과 싸웠었어야 할까? 정작 비판을 받아야 할 문제의 견주는 고작 벌금형과 반려견에 대한 권한 포기 각서가 전부였고 사건 이후 80대 노인은 또 다시 중형견을 키우고 있다고 전해졌다. 안락사가 정해졌던 맹견은 동물보호소의 도움으로 안락사행은 면하고 현재 별다른 사고 없이 잘 지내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다. 그런데 이러한 개물림 사고들의 주 원인이 과연 개들만의 문제일까? 최근에 발생했던 강남 음주운전 사망사고의 범인 DJ예솔 또한 반려견 문제로 말들이 많은데 그녀는 사고를 낸 직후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자기 차에 있던 반려견을 꺼내 그저 안고 있었다는 것이다. 뒤에서 얼마나 빠르게 박았는지 오토바이가 차량 앞부분에 박혀 서 있는 걸 볼 수 있다. 사람이라면 119에 신고를 한다든지 하다 못해 다가가 의식이 있는지 확인이라도 했을 텐데 그녀는 자기 반려견을 끌어안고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대화를 했다고 한다. 이후 반려견을 끌어안고 있는 사진이 공개되고 수많은 질타가 이어지자 그녀는 자신은 피해자를 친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고 피해자를 보지도 못했다고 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개가 짖는 것이 시끄럽다며 말리라고 해서 안고 있었을 뿐이라고 주장했지만 자신의 차 엔진룸 쪽에 오토바이가 박혀있고 피해자가 저렇게 많은 출혈량을 보이며 쓰러져 있는데 못 봤다는 것이 말이 되나 싶고 피해자가 걱정되어 강아지를 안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표정이 여기서도 보인다. 응급실로 이송됐지만 결국 사망한 피해자의 추모가 이어졌고 피해자가 한 부모 가정의 가장이라는 사실에 다시 한번 사람들의 슬픔을 사게 된다. 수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산 그녀의 합당한 처벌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고 현재는 비공개로 설정한 SNS에도 사람들의 공분이 느껴진다. 자신 때문에 사람이 눈앞에서 죽어가는데도 자신의 반려견을 안고 싶었던 그녀. 세상에 이런 견주 또 있을까봐 무섭다. 최근 로트와일러 및 대형견에 의한 또 다른 개물림 사건이 발생했다. 맹견에게 공격당한 한 남성이 인터넷 사이트에 사연을 기재했고 그를 게시한 남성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사건 또한 공분을 부르는 사건이었다. 건강이 좋지 못했던 작성자는 2달 전부터 운전을 할 수 있게 되어 대리운전을 시작했고 건강을 완벽히 찾지 못한 남성을 도와주기 위해 남성의 아내분이 차량으로 뒤에서 따라다니며 도와주는 방식으로 대리운전을 하게 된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손님의 전화를 받고 평소처럼 차에 타려고 하는 순간 차량 안에는 로트와일러와 차오차오로 추정되는 대형견 2마리와 소형견 1마리가 있었다고 한다. 해당 개들 모두 입마개나 목줄을 하지 않았지만 개에 대해 지식이 없던 남성은 그저 순한 개겠지라고 생각하며 출발을 했다고 한다. 그렇게 한창 운전을 하던 도중 대리를 부른 손님이 기사에게 과속을 한다며 갑자기 남성에게 욕을 하며 차를 세우라 했고 이윽고 차를 세운 남성이 차에서 내리자 손님도 같이 내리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보조석 문을 열어두고 내리게 된 것이다. 차에서 내린 손님이 남성에게 다가가 그를 밀치고 바닥에 눕힌 뒤 올라타 가격을 가하자 뒤에서 따라오던 남성의 아내가 손님을 막아섰고 그 순간 차에 있던 로트와일러 대형견이 살려달라고 소리치는 아내의 머리를 물어채 질질 끌고 갔다는 것이다. 손님에게 깔려져 있는 상태의 남성은 또 다른 대형견이 달려들어 손으로 막아내느라 아내를 도와줄 수 없었고 남성은 비명과 함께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손님인 견주는 경찰이 오기까지 5분여 동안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고 한다. 남성은 자신의 손이 누더기가 될 정도였고 119에 실려가기 전 경찰에게 견주 차량에 블랙박스를 확보해달라고 했지만 경찰들은 차량 안에 맹견들이 있다는 이유로 블랙박스를 확보하지 못했다고 전했고 남성은 전치 4주 이상 아내분은 전치 2주라는 상해를 입게 됐고 견주는 출동한 경찰들에게 남성이 먼저 폭행을 했다고 주장했다. 남성은 현재 아내와 함께 개에 대한 공포심뿐만 아니라 사람과 경찰에 대한 신뢰가 없어졌고 정신적으로 피해가 크다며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막막하다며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한다고 도움의 손길을 구했다. 남성이 게시한 글의 모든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남성과 여성분 모두 극심한 공포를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후유증도 남을 수 있을 것이다. 로트와일러와 차오차오 같은 경우 주인에게 충성심이 매우 강함과 동시에 경계심 및 공격성도 짙은 종이기에 건장한 체격의 남성이라도 이 두 마리를 동시에 컨트롤하기에는 한참 역부족일 것이다. 하물며 쓰러져 있는 남성과 일반 여성을 타겟으로 정했고 경찰들의 출동 시간이 조금이라도 늦어졌더라면 더욱 끔찍한 참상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글을 게시한 남성분과 여성분의 빠른 쾌유를 비며 견주는 자신에게 떨어지는 정당한 대가를 꼭 치르길 바란다. 이상 새로 고침이 시급한 최악의 견주들이었습니다.